도리랑
순이랑.
순이야, 우리 오늘은 달콤한 사탕 가게에 놀러왔어.
우와, 사탕 맛있겠다.
우와, 완전 맛있겠다, 그치?
응.
이쪽은 껌인가 봐, 껌.
껌 친구?
수염이 이렇게 나 있고.
<laughs> 알겠어.
우리 한번 시작해보자. 도리는 그런 어려운 모드로 간다.
순이는 노멀.
어? 순이야, 들었어.
들어왔어.
이거 사탕 아니에요?
우와, 얼룩달룩 엄청 맛있겠다. 순이 다 먹어야겠어.
<laughs> 기둥이다, 사탕이야.
<laughs>
<laughs> 우리 한번 가보자.
오?
여기 이상한 잔디 친구가 있는데요?
머리에 잔디 났다. <laughs>
<laughs> 우리는 지금 사악한 사탕 가게에 갇혔대.
오, 진짜?
응, 얼른 탈출해야 된대.
오, 나 사탕 가게 좋은데? <laughs>
근데 여기 사악하대, 사악해.
그럼 빨리 가보자.
여기 분명히 괴물이 있을 거라고. 이거 젤리다, 젤리.
오.
여기 비상 버튼. 오, 비상 버튼을 누르고.
오. 뭐야, 뭐야.
그럼 여기 열릴 것 같은데요? 열렸다.
오, 열렸다.
우와, 우와, 우와. 저기 파란색 친구 있었어.
방금 사탕 친구가 우리한테 인사했어.
제가 악당인가 보다.
어, 악당이야?
잡으러 가자.
<laughs>
<laughs> 우리의 사탕 가게는 우리가 지킨다.
어?
응? 여기 버튼을 눌러내면, 우와!
버튼 또 있다. 우와!
롤리팝 캔디가 나와.
엄청 예뻐!
헛, 이렇게 헛, 으악!
우와! 우와!
<laughs>
<laughs>
바로 바닥으로 떨어졌지.
나도 떨어졌어!
순이 저기 봐, 저기 봐.
어디?
저기 파란 친구 저기 대형으로 우리를 지켜보고 있어.
우와, 진짜 크다. 코도 엄청 커!
완전 크다, 그치?
코가 엄청 크네? <laughs>
요렇게 요렇게 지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왔지?
나도 왔지. <laughs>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이제 이쪽으로 점프!
우리의 사탕 가게 모험. 우와, 계속 우리를 쳐다보고 있어. 저기 봐.
우와, 엄청 무서운데?
코에는 저거 껌 아니에요, 껌?
저 껌이었어?
응. 여기는 초콜릿이 있고.
와, 초코도 맛있겠다.
으아!
우와, 네!
<laughs> 순이가 무거워서 바로 무너졌잖아.
<laughs> 도리 빨리 와, 빨리.
오, 부서지니까 조심조심 바로 지나가지고.
이거는 푸딩인가 봐.
우와, 푸딩을 밟고 점프 점프 띵띵띵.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여기는 락캔디다, 락캔디.
락캔디네. 우와, 우와, 네.
으악!
<laughs>
<laughs> 순이야, 우리 계속 잡히는데?
다시 가보자.
우리 여기 사탕 가게를 탈출할 수 있을까요? 우와, 순이야 이거 진짜 빨라.
나도 갈게. 이렇게. 타다.
한 번에 한 번에.
우와, 왔다.
<laughs> 다음은 여기 도리가 좋아하는 짠짜자잔.
날아간다, 날아간다. <laughs>
여기까지 오면 안 되는 건데?
뭐야? 우리 둘 다 떨어졌어. <laughs>
<laughs> 저기 가운데서 착륙해야 돼.
오, 진짜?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점프!
나도. 가다가 여기서 점프.
여기로 오세요.
아, 됐다.
됐어, 됐어. 우와, 잔디 친구!
잔디 친구.
다음 길을 알려주세요.
와, 진짜 귀엽게 생겼다.
오, 여기 수상한 문이 있대.
어?
으악!
뭐야?
역시 수상한 문이었어.
도리 어디 갔어?
순이야, 함정이야, 함정.
함정이야?
여기 내려와봐.
바닥으로 떨어진다고?
우와! <laughs>
<laughs> 여기에는 순이야, 아까 그 파란 괴물이 여기 있어.
파란 괴물이 어디 이상한 소리 내고 있어.
응, 막 울고 있는데요?
어? 지금 떼쟁이다, 떼쟁이.
뭐야? 우와! 일어났다, 일어났다!
우와!
우와! <laughs> 사탕으로 우리를 공격하려고 해!
안 돼, 도망쳐야 돼! 와, 이거 봐, 이거.
우와! <laughs> 여기 거대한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열쇠를 가지고 계단으로 올라가자.
와, 나 도망쳐, 도망쳐!
<laughs> 막대 사탕으로 우리를 때리려고 하나봐.
우와! <laughs>
<laughs> 여기 문 열고 쏙.
우와, 계속 쫓아온다.
탈출했지?
뒤에서 일로, 일로. 우와, 떨어졌지.
<laughs> 사탕으로 맞을 뻔했어, 그치?
<laughs> 맞아.
<laughs> 사탕으로 맞으면 아플 것 같은데?
맞아, 엄청 아플 것 같아.
이렇게 조심조심.
조심조심.
우와, 여기 신기하게 생겼다. 동굴 같아.
어, 그러네? 우와, 뭐가 자꾸.
어, 잔디 친구, 또 길을 알려주세요. 오, 여기는 캔디가 많고. 순이야, 근데 조심해야 된대.
왜?
건볼씨가 가까이 있대.
아, 아까 껌 친구?
어, 저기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건볼씨? 안녕하세요, 건볼씨.
우리 왔어요.
저기 지나가도 되나요? 우와, 온다, 온다, 온다.
와, 여기 바주카포, 바주카포.
<laughs> 순이야, 바주카포 그래. 이걸로 공격해야 돼.
우와, 건물씨 맞아라. 우와, <laughs> 껌 엄청 때려.
우와! 막 공격한다, 공격한다, 그치?
오,
우리도 여기 껌 대포로. 으악! <laughs> 미사일 쏘잖아.
어, 우와,
어? 순이야, 저거는 방어막인가 봐.
어, 엄청 귀엽게 앉아있다. 다시 맞아라.
응, 절대 공격하면 안 돼. 공격한다, 공격한다. 점프, 점프, 점프. 다 피해주고.
건물씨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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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여보, 맞아, 맞아, 맞아.
우와, 공격한다. 점프, 피해주고.
야호, 승리, 승리.
<laughs> 순이야, 나는 어려운 모드라서 빨리 안 잡혀. 우와, 우와, 튕겨낸다, 튕겨낸다.
<laughs>
저렇게 방울 안에 들어가 있을 때 공격하지 말고.
둘이 안에 있어야지. 둘이 따라다녀야겠다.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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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laughs> 나도 이길 수 있다고 조금만 기다려봐.
응.
어, 여기 계단 위에 올라있으면 안전하네.
어, 진짜? 야호!
잡아냈지? <laughs>
가자, 가자.
여기 진짜 사악한 그건가 봐, 그치?
응, 사악한 친구라서 우리한테 껌 던졌어.
응. 이번에는 사다리를 찾아라.
어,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는데? 아, 사다리를 찾아서 연결해야 되나 보다, 그치?
이거 들고 나가야겠다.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거대한 사다리를 영차, 영차, 영차 들고 가서 여기다가 놔두고 이렇게 올라가서
이쯤에 놔두면 되나? 딱. 쇼쇼쇼쇼.
이렇게 연결하면 올라갈 수 있지.
어, 다시. 이렇게 해서.
순이야, 우리 지금 환풍구에 들어왔어.
진짜?
응, 순이 올라오세요.
나 올라왔어, 올라왔어.
여기서 몰래몰래 탈출하는 거야.
오.
핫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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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들.
우리한테 사탕으로 때리고 껌으로 때리고 뭐지?
어? 순이 여기 초콜릿 사탕.
어, 먹어?
오, 파자, 파자, 먹자, 먹자. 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
쩝쩝쩝쩝쩝쩝쩝.
<laughs> 먹는 건 자신 있지?
<laughs>
순이야, 이번에는 여기 또 푸딩을 밟고 띠용띠용띠용 점프 점프하고.
올라간다, 올라간다. 띠용! 우와! 저기 있다!
어디?
방금 한 폭구에 나왔었어.
오, 환풍구에 나왔었어?
우와, 엄청 컸어. 무서워. 우와, 안 돼!
우와, 나는 못 봤어. 순이가 더 무서워.
<laughs>
<laughs> 거기서 왜 뛰어내려요?
다시 간다! 점프!
<laughs> 이쪽으로 이쪽으로. 다음에 여기 아래에 푸딩을 밟고 다시 올라와 주세요.
응? 우와!
뿅.
<laughs>
<laughs> 여기 문 열고 나가보자.
가보자.
여기도 안전해, 안전해.
여기도 아무도 없다.
오, 순이야, 저기 선풍기가 바람이 일으켜.
우와, 미끄러워. 아, 바람이었어? 나 미끄러운 줄 알았네.
바람을 일으키니까 저기 가서 저걸 꺼야겠지.
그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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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버튼, 버튼.
버튼, 버튼. 나도, 나도.
우와, 이제 하늘로, 하늘로. 슝슝슝.
우와. 간다, 간다. 우와, 이거 봐요. 우와. <laughs>
<laughs> 순이야, 이거 완전 재밌다.
엄청 재밌네. 오.
이번에는 또 무슨 함정이지?
이렇게.
그냥 지나가면 되나 봐.
엉덩이 똥침 당한다고, 이거.
응. 이번에는 여기 아래로 슝.
오, 우와. 오.
오, 잔디 친구.
자니 친구.
<laughs> 여기서 뭐해요? 순이야, 이번엔 자동차 경주다, 자동차 경주.
우와, 재밌겠다. 저기 있어.
응, 여기 파란 친구랑.
이거 내 차인가 봐.
응.
이렇게?
3, 2, 1, 출발!
간다. 우와.
자동차 경주를 해야 돼. 여기 점프, 점프.
친구, 친구, 비켜, 비켜. 내가, 내가, 내가. 우와, 친구 엄청 빠르잖아.
우와! 얘 잘한다, 그치?
오, 엄청 잘해.
점프, 점프, 점프.
하지만 순이가 이기겠다. 우와.
우와! 막상막하야, 그치?
막상 막하.
이렇게 꼬불꼬불한 길도 지나가지고
우와, 떨어졌다. <laughs>
<laughs> 점프해서 난 날아간다.
순이 욕심 부리다가 떨어졌어.
응, 여기에 부스터 발동! 순이는 떨어졌지만 도리는 끝까지 갑니다.
도리 먼저 가 있어.
오, 순이야, 바로 뒤에 따라오고 있어. 이거 또 밟아야 돼.
오,
밟고 점프!
점프.
여기 꼬리 나면 내가 이겼죠. 순이도 얼른 오세요.
알겠죠? 도리 순이 다 와가. 간다. 점프.
우와, 순이 날아온다.
<laughs> 순이가 이겼지.
<laughs> 순이 잘했어요.
<laughs> 가자.
여기 이번에는 수상한 엘리베이터가 있어.
오,
이게 뭐지? 이거 왠지 함정일 것 같은데?
누르면 돼? 하나, 둘, 셋.
셋!
우와!
역시! <laughs> 역시 함정이었군.
<laughs> 도리야, 여기 해골 있어.
어? 이거 순이의 고리다.
응? 순이야?
이거 앞니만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 토끼같이.
<laughs>
<laughs> 이거 봐, 앞니빨 진짜 크다, 그치?
근데 우리 몸만 한데?
응, 거인인가 봐, 거인.
오? 가보자. 어?
가보자. 잔디, 어떻게 된 일이에요? 어떻게 내려왔어? <laughs> 이제 더 이상 캔디랜드가 없대.
그럼?
또 가보자.
뭐지?
으악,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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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머리를 박았고.
우리는 지금부터 캔디랜드가 아닌 거야.
아! 뭐야?
어? 순이 거기 깔렸어?
위에서 무슨 함정이 내려오고 있었어.
<laughs> 여기는 함정이 많으니까 조심해야 된다고.
알겠어?
머리에서 내려온다고.
쿵 하면 순이 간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순이 여기 거미줄.
거미줄?
거미줄을 이렇게 없애고.
없앴고.
어?
설마.
대왕거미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아, 왠지 그럴 것 같은데?
그치? 내려가 보자.
어?
어? 순이야, 그냥 내려오면 돼.
어, 가자, 가자.
<laughs> 난 또 다른 함정 있는 줄 알았네.
나도 무서운 거미 있는 줄 알았어.
여기? 오, 조심조심.
가자, 가자.
으악! 이쪽으로 오는 게 아니고 따뜻하다.
이쪽으로 가는 건데.
<laughs> 용암물이 따뜻하구만.
<laughs>
다시 출발, 다시. 이쪽으로 가서. 다시 이쪽으로 가서. 으아, 순이야 나와! 아이, 깨구나.
응?
<laughs> 순이 몸을 박았어.
순이 박았어?
순이가 길막했어, 길막.
빨리 와, 빨리. 오, 여기 무서운 볼이.
이렇게 가서.
우와, 공, 공, 공.
뭐 공이 굴러와?
어.
우와! 순이야, 공이 아니라 저건 껌이야, 껌.
아, 대왕검이다.
저기네, 저기. 건벌씨 저기 있잖아.
달려! 우와, 화가 잔뜩 나 있어.
<laughs> 우와, 진짜 크다. 거대한 껌을 굴리면 반대쪽으로 도망갔고.
껌 지나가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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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내가 가서 콧수염 다 뽑아버릴 거야, 나중에.
<laughs>
<laughs> 콧수염.
안녕, 건벌씨.
조심조심.
순이는 간다.
우리는 간다. 이쪽으로 가서 이 버튼은? 우와!
우와!
비밀 통로야.
안녕, 잔디머리.
안녕, 잔디머리. 우와! 순이야, 마지막 보스전인가봐.
근데 왜 저기 잔디머리가 저기 있어?
잔디머리가 악당이었어, 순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우와!
오, 오, 잔디머리 우리를 속이다니!
우와! 발사, 발사, 발사! 우와! 대포 진짜 멋있다. 오, 여기 거미 기계를 타고.
잡아, 잡아! 아, 이거 뭐야? 너무 많다.
<laughs> 순이야, 코만 공격해, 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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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우와! 나 잡혔는데?
어이? 뭐야? 움직인다, 움직인다.
순간이동했어.
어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깜짝이야.
오, 다시 해야지. 도리 다시 출발!
순이는 성공!
얘 엄청 세다, 그치?
더 맞아, 더 맞아. 나쁜 잔디머리. <laughs>
코공격, 코공격. 우와, 레이저 공격! 아뜰, 아뜰. 피하면서 계속 공격하죠.
뭐야? 또 뭐야? 두 번이나 해야 돼? 얘 화났다, 화났다. 와!
<laughs> 한 번 더 살아난다고?
어!
계속 공격해야지. 일어나기 전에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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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뭐야 얘? 와!
<laughs> 우와, 뒤에서 불 나온다!
와! 귀에서 불나! 와! 안 돼!
공격한다, 공격. 여기 바닥에 공격을 다 피해주고. 우와, 순간이동!
우와, 무서워. 이 친구 봐.
우와, 귀에서 불 난다, 불!
우와, 가까이 왔어. 어디 갔어?
매운 거 먹었나봐, 그치? 귀에서 불 엄청나네?
우리를 속이려고 했는데 못 속여서 그래.
화났나 보다.
으아, 순이 잘한다. 다 할 수도 있어. 안 돼. 피가 없어.
<laughs> 나는 다 피해냈지?
우와.
우와, 순간이동.
우와, 찾았다. <laughs>
<laughs> 순이는 이겼어?
응.
나도 얼마 안 남았어.
마지막, 마지막. 예! <laughs> 설마 난 하드 모드라서? 우와, 터졌다!
됐다!
도리가 이겨냈지? 순이도 이겼어요?
응!
순이 잘했어. 그럼 순이 공격해야지.
저기 나 있어! 어? 순이는 왜 공격해?
<laughs> 순이 빵야 빵야!
나도 빵야 빵야!
우와! 순이야, 우리 탈출 성공!
탈출 성공!
<laughs> 우리 이렇게 사악한 사탕 가게를 탈출했죠? 순이야, 그럼 이제 우리 맛있는 사탕 사 먹으러 가자.
알겠어.
나는 젤리도 먹어야지.
결국엔 잔디머리가 악당이었군. <laughs>
<laughs> 그럼 도리 순이와 함께하는 신나는 로블록스 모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